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에 있는 모든 주민들을 다 멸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자들이 악을 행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됩니다. 그냥 열심히 살고 있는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을 그냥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주기 위해서 그냥 내쫓고 죽이고 그 땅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어, 그 땅이 어, 악을 행하여서 심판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멸하라고 하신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첫 번째 성 여리고 성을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아이 성읍을 무너뜨리죠. 그러자 가나안 대표 일곱 족속, 가나안의 이제 가장 악하고 가장 강력한 일곱 족속이 살고 있었는데요. 그 가나안 일곱 족속은 서로 연합하여서 이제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려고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살고 있지만 어, 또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라고 믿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들이 기브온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브온 주민들은 이스라엘과 싸우지 않고 화친을 맺고 싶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기브온 주민들이 속여서 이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는 장면이 나오죠. 화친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이 기브온 주민이 멀리서 온 사람들이 아니라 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자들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어, 기브온 주민들과 화친을 맺었기 때문에 어, 그들이 가나안 땅에 살았다 하더라도 어, 그들을 진멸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호수아 구 장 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족장들을, 지도자들을 원망하였습니다. 아니, 잘 좀 알아보고 화친을 맺지, 그냥 그렇게 쉽게 쉽게 화친을 맺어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자들을 진멸하라고 말씀했는데 진멸하지 못하는 일이 생기지 않았느냐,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왜 그렇게 일을 하느냐 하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원망이 좋은 원망입니까? 나쁜 원망입니까? 헷갈리죠. 원망 그러면 우리는 아, 원망은 무조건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원망은 다 나쁜 원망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원망은 좋은 원망이에요. 좋은 원망이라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지 않아서 어떤 어려움이 겪었을 때에 그 어려움에 대한 충고, 우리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그 깨달음을 나누는 것, 이것이 좋은 원망이에요. 우리는 이 좋은 원망, 이걸 거룩한 원망이라고 부른다면 이 거룩한 원망을 가져야 합니다. 거룩한 원망이 없으면 어떨까요? 아, 좋은 게 좋은 거야. 그냥 좋은 게 좋은 거. 누가 잘못을 해도, 뭔가 잘못된 길로 가도, 아, 우리 원망하면 안 돼. 우리 불평하면 안 돼. 뭔가 비판하고 어떤 그것이 잘했나 못했냐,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정말 이것이 옳은가 안, 옳지 않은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생각하는 자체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원망하면 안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이것은 잘못된 겁니다. 뭐 지도자라고 해서 다 옳은 길을 걸어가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그냥 무조건 무조건 우리 지도자들을 험담하면 안 돼, 원망하면 안 돼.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해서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면, 그것을, 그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영적 무감각에 빠진 거죠. 이것은 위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원망은 우리로 하여금 영적 경계심을 갖게 해줍니다. 어, 거룩한 원망이라고 해서 뭐 상대방을 비방하고 정죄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막 이렇게 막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깎아내리고 그 권위를 무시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겪는 그 고통과 어려움에 대한 정확한 진단은 해야 되고, 그리고 앞으로 그렇게 하지 않도록 우리가 스스로 그 부분에 대한 깨달음, 자각, 결단, 고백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게 좋은 거야 넘어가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있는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그 거룩한 원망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회중이 지도자들을 책망할 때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회피하거나 또 무책임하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 부분도 참 어, 중요한 모습이죠. 어, 여호수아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족장들은 기브온 주민과 화친을 맺은 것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화친을 맺었기 때문에 이 화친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손해가 온다 할지라도 이 약속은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책임 있는 행동이죠. 아, 기브온 주민들이 우리를 속였으니까 이건 우리 잘못 아니야. 기브온 주민들이 의도적으로 속였기 때문에 그들의 잘못이야. 그러니까 그들의 잘못이니까 우리는 이 화친을 깰 수가 있어. 모든 책임을 기브온 주민들에게 다 넘기고 그리고 그 화친을 깨고 그들을 진멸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족장들이, 지도자들이 욕을 먹지 않지 않겠습니까? 책임을 회피하는 거죠. 그러나 지도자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잘못을 해서 실수를 해서 정확하게 알아보지 않고 그들과 화친을 맺었지만, 그러나 이 화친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화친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화친을 지킬 수밖에 없다. 우리가 책임 있게 이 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 하는 것이죠. 물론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기브온 주민과 화친을 맺기 전에 하나님께 물어봤어야 합니다. 또 자신들이 정확하게 확인도 하지 않고 기브온 주민과 화친을 맺은 것은 잘못된 거죠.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덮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잘못을 그 기브온 주민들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않았습니다. 책임 있는 행동을 했죠.
우리도 이와 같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 잘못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 용기가 있기를 바랍니다. 회피하거나 남을 탓하거나 아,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문제 생긴 거야 하고 모든 책임을 상대방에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나 때문입니다, 나 때문입니다 하고 책임, 책임을 지는. 요즘같이 참 너 때문이야가 참 많이 외쳐지는 시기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정치권에서 다 너 때문이야. 예, 어떻게 하나같이 다 너 때문이야. 단 한 사람도 나 때문입니다, 나 때문입니다 하고 책임을 지려는 사람이 없어요. 다 책임 전가죠. 예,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하면 다 죽는다고요. 예, 나 때문이야 산다고. 우리 김종수 목사님도 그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그 정신을 이어받아 우리에게 늘 그 말씀하셨어요. 나 때문이다. 우리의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정말 나라가 살 수 있는 길은요, 나 때문이다. 책임을 지는 지도자들이 있을 때에 회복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뭐 남을 탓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우리가 그렇게 책임 있는 지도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브온 주민들은 왜 속이면서까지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으려고 했는지를 여호수아가 물어보았습니다. 여호수아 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그러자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이 기브온 주민들은 가나안 땅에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줬다라는 것을 믿은 거죠. 어, 다른 가나안 족속들은 그걸 안 믿는 거죠. 그러니까 싸우는 거 아닙니까? 무슨 소리야? 우리의 힘으로 이 땅을 지킬 수 있어. 그러나 이 기브온 주민들은 아, 하나님께서 이 땅을 그들에게 주셨구나. 그럼 우리는 죽는구나. 우리는 심판을 받는구나. 우리는 진멸당하는구나.
우리가 살 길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밖에 없다. 마치 기생 라합처럼, 여러분, 기생 라합이 여리고 성읍에 살았지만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믿었잖아요. 정탐꾼을 숨겨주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기브온 주민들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은 거죠. 그래서 화친을 한 겁니다. 기브온 주민이 구원을 받은 것은 그들이 착하게 살아서가 아니에요. 그들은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마찬가지예요. 기생 라합과 똑같죠. 기생 라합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습니까? 기생 라합이 착하게 살아서 구원받은 게 아니잖아요. 여리고 성읍에 살던 주민들보다 착해서가 구원받은 게 아니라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은 거잖아요. 기브온 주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짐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구원을 받게 된 것이죠. 놀라운 것은 나중에 이 기브온 성읍, 기브온 성읍, 기브온 주민이 살았던 성읍이 레위 성읍으로 바뀝니다. 레위인들이. 또한 솔로몬이 일천 번제 번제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 일천 번제 번제를 드렸던 그곳이 기도, 기브온입니다. 기브온. 하나님은 심판을 받아 진멸당할 기브온 주민들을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한 나무를 패고 또 물을 깃는 자로 사용하셨습니다. 심판을 받아야 마땅할 기브온 주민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살게 해 주신 거죠. 여러분, 누가 기브온 주민입니까? 우리가 기브온 주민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하잖아요. 죄로 인해서 죽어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심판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이 기브온 주민들처럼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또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합심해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가 기브온 주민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또 잘 감당케 해주시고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게 해주시고 또 오늘 말씀에 나와 있던 지도자들처럼 책임 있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또 우리 안에 거룩한 원망이 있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모습들을 또 정확하게 분별하고 회개하고 책임 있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이분을 놓고 합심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기본 주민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구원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충성하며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거룩한 원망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며 하나님 앞에 실수한 부분들을 인정하며 돌이키며 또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잘못을 회피하거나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을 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책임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때문입니다 고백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감사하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충성스럽게 감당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